리뷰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요거트에 섞어 먹을 뭐지? 코코넛 하고 뭐 pumpkin seed, 해바라기 씨, chia seed. 뜯어서 하면 돼. 이걸 찢어놨어? <laughs> 성격 급해가지고. 자, 일단은 어, black cherry 맛, 레몬 시추, 어, 레몬 맛, 그리고 strawberry 맛, 라즈베리 커피 맛, 그리고 망고 화이트 초콜릿 맛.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종류 있고요. 이거 우리 다 먹어봤었나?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 열다섯 개가 있는데 우리가 한 세 개 먹었어요. 자, 이게 망고 초코맛. 근데 이, 이 브랜드 그때 먹어봤는데 괜찮더라. 밑에 잘 섞어야 되긴 하지만. 이게 strawberry 맛, 그 다음에 black cherry 맛, 그 다음에 이게 어, 라즈베리 and 커피 맛. 이렇게 네 개고, 잠시만, 뭐 안 꺼냈냐? 레몬 맛 안 꺼냈냐? 그 다음에 레몬 맛. 이렇게 요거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돼 있네요. 안에 보면 맛이 음, 음, 되게 달다. 음. 자, 이 라즈베리 and 커피 맛부터. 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안 해도 된다. 자, 더 섞어서 밑에 있는 것까지 제대로 섞어서 먹어볼게요. 어? 라즈베리랑 커피랑 섞인 냄새가 막 그닥 좋지는 않네. 어? 냄새는 조금 별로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커피 맛이 더 강해요. 음.
더 팍팍 섞어야지.
그럼 더 커피 맛이 더 강해지는 거 아니야?
응.
을 넣어서 먹어볼게요. 음. 먹을만 합니다. 먹을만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과자 더 맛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블랙 체리 맛. 아, 섞으면 냄새 맡아야지.
오늘 밤에 설사하겠다.
이렇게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하려나? 오, 역시 블랙 체리 맛은 냄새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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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체리 맛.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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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없이 먹을 수 없어. 음. 되게 맛있습니다, 이거. 음. 좋은 선택이셨습니다. 제가 산 거 아니에요. 음. 개인적으로 블랙 체리 맛. 아, 아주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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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이거 남기기. 여자들이 좋아하는 딸기 맛.
음, 진짜 그 한국 약국에서 먹던 그 요구르트 그 맛. 근데 조금 농후한 맛. 그릭 요거트라 그런가? 이거는 여자친구가 먹고 싶어서 여자친구 주고. 자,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하고 궁금해하는 망고 화이트 초콜릿 맛. 이게 무슨 뜻이지? 구 퍼센트 M, 구 퍼센트 엠지 뭐시기? 이게 무슨 뜻이죠? 찾아보기 귀찮아서 그냥 패스. 패스. 오, 엄청 노랗습니다. 오, 오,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
어? 냄새 약간 버터 같은 느낌? 음, 망고 맛 강하게 난다. 근데 뭔가 초콜릿도 있어서 그런가 많이 느끼한 것 같아. 음, 자, 섞어서 자, 먹어볼게요. 음, 어, 좀 내 스타일 아닌 듯.
딸기 맛.
아, 이거 별로입니다, 여러분. 저한테는 별로입니다. 근데 여자들은 맛있는지 모르겠네요. 여자들은 좋아할 맛일 것 같아요. 어때요? 망고 화이트 초콜릿 맛.
맛있는데?
어? 어, 여자들은 좋아한다네요. 음. 역시 딸기. 역시 요거트는 딸기. 음.
어, 엄청 맛있는데?
음.
잘 비벼 먹어야지.
아무리 잘 비벼도 별로입니다, 그건. 그러죠. 음. 레몬. 시출론 레몬 맛.
어, 시트론 불어로 레몬이야.
음. 어?
<laughs>
어, 개 부끄럽다. 와, 그거 진짜 그 뭐더라, 유자향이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음. 그리고 레몬 신맛 때문인지 몰라도 좀 약간 섞으면서 이거 뭐랄까 좀
뭉쳐?
뭉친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드네요. 먹어볼게요, 한 입. 음. 딱 레몬 그 유자랑 같이 넣고 먹는 그런 맛. 음. 한 줌 넣어서 먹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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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리뷰하겠습니다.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더 이상. 음, 대체적으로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이 가격이 얼마죠? 어, 가격은 한 삼십 불로 기억했던 거죠.
응.
삼십 불 정도 tax 포함해서, 그러니까 세금 포함해서 약 한국 돈으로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저 한 박스에 열다섯 개 들은 거. 어, 물가를 생각하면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자, 코스트코 그릭 요거트 리뷰 여기까지.